차력을 눌러서 뽑기거리. 그렇지.
근데
들어간다. 깔깔. 아, 씨. <clears throat> 모든 와리는 균형. 그렇지. 요즘은 딱 벽을 치면 벽을 칠 때 버튼을 눌렀는데 요즘은 나올 때 눌러야 되더라고. 이것도 좀 공략이에요. 뽑기 어려운 거부터 뽑고 뽑기 쉬운 거를 나중에 뽑는 거. 아, 한 발, 왼발이 꼬리 쪽에 있어가지고. 자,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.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. 요거 해볼 건데, 하나는 라이브, 두 개는 버투, 두 번째 뽑으면, 세 번째 뽑으면 프로. 가벼워서 괜찮을 것 같은데 기계는 뭐 세팅마다 다르니까. 요 물고기는 제가 여우영내에서 해본 적이 있죠. 가로로 왔는데 센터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아, 한 마리가. 금붕어를 뽑아봅시다. 얘는 뭐야? 그릇! 나온 줄 알았어, 씨. 아, 잘 들었었는데. 좋아요. 아! 아, 씨. 이거는 옆발로 쳐가지고 끌고 와서 지느러미 위쪽으로 한 발이, 아니, 지느러미 위쪽. 아, 이거는 좀 뭉쳐있으면 안 좋은 것 같은데. 좋아, 왔다. 왔다. <clears throat> 근데 <clears throat> 등지느러미가 출구통에 붙어있는 게 좋은 것 같은데. 저것도 물고기 똥 꼬 있는 쪽에다가 한 발을 넣어서 등지느러미를 걸면 똥 꼬 있는 쪽이 볼록 튀어나와가지고, 아, 너무 꼬리 쪽으로 왔다. 아, 이 자세 안 되는데. 가로 자세. 가로 자세 만들기가 관건이지.
자, 왔다. 왔어요. 저기 뭐야, 정갱인가? 근데 앞발이 금붕어에 닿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자자자자. 조금 더 오른쪽에서 치고 싶은데 어차피 앞발이 금붕어에 닿으니까. 왜 스노우? 아, 가로로. 가로로. 일단 가로로 만들어지는 게 급선무니까. 왔어요. 등지느러미 뒤쪽에다가 앞발을 딱 넣어서. 아, 너무 머리 쪽이다. 왔다 왔다. 등지느러미. 등 지느러미에 양쪽 발이 싹 들어가면서 배를 딱 잡아주면, 오! 아씨, 아까 어떻게 잘 잡은 거야? 꼭 그러다가 꼭 와리 안 칠 때, 이동할 때 잘 잡어. 왔다. 아!
저 회색 붕어같이 생긴 게 제일 잘 나오네.
배 앞쪽. 배 앞쪽에 한 발을 넣고 꼬리에 넣고 등지느러미를, 자세 제일 좋은 것 같아. 센터만 잘 잡으면 <clears throat> 모든 와리는 균형. 균형. 나왔어요. 아! 머리가 무겁다.
어, 아니야.
머리가 무거워. 팡팡 튀니까 투터치를 한번 해줘볼까?
아니, 투터치 안 돼요.
투터치 공중에 떠서 하는데? 자야, 자, 똥집, 똥집, 똥집. 어? 왔어, 왔어, 왔어. 배 쪽에다가 앞발 딱 들어가면, 배 쪽에 앞발 딱 들어가서, 가벼운 거는 항상 잘 나올 것 같은데 통통 튀니까 한타 한타 신중하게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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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 라이브 뽑았고요. 요즘은 딱 벽을 치면 벽을 칠 때 버튼을 눌렀는데 요즘은 나올 때 눌러야 되더라고. 왜 그러지? 어디 가나 다 비슷한 것 같아.
파란색 아직 한 번도 못 뽑아봤는데.
파란색? 금붕어?
지금 그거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.
이렇게 <laughs>
걔는 잘 나오고.
이게 제일 크잖아.
네, 제일 잘 나와요. 걔는 그냥 잡으면 나오더라고.
아니, 난 이거는 해본 경험이 있어서.
더 큰 거 해본 거 아니에요? 주머니 없는 거였어요?
주머니 없는 거. 뭐 이렇게. 자, 요거는 이제 앞발로 끌어와서 못 끌어왔니? 가로로 만들어 주세요. 가로로. 왔어요. 정갱인지 뭔지 고등어인지. 정갱인지 고등어인지. 아, 저 꼬리 쪽을 안 건드리고 인형 안쪽으로 들어가길 바랬는데. 그렇지. 그렇지. 라이브 하나, 버즈2 하나. 자, 가로로만. 이것도 좀 공략이에요. 뽑기 어려운 거부터 뽑고 뽑기 쉬운 거를 나중에 뽑는 거. 물론 뽑을 수 있는 걸 뽑아야 되지만 하나가 남으면은 뽑기가 힘드니까, 공간이 넓으면 가져오기가 힘드니까. 어? 왔는데? 왔는데? 근데 너무 무게가 왼쪽에 있어가지고. 어? 아, 꼬리. 아, 한 발, 왼발이 꼬리 쪽에 있어가지고 요건 될 것 같다. 아! 요건 될 것 같아요.
아, 까비 까비. 일단 자세 바꿔주고. 자세 좀 바꿔주세요. 어? 이렇게 나온다고? 아! 왔다. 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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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저 지느러미가 쓸려버리네. 근데 제발 뒷발이 꼬리만 딱 안 치면은.
아, 제일 쉬운 물고기.
제일 쉬운 물고기도 공간이 많으니까 아주 활기치고 다니네. 됐다, 됐다. 됐다. 양 옆발이 꼬리를 안 치니까 멀리 안 날아갈 거야. 등 지느러미 쪽에 두 발이 들어가고 배를 딱 잡으면, 자, 그렇지! 그렇지! 이렇게.
잘 뽑는다.
괜찮으세요, 사장님? 세 마리. 어쨌든 뭐가 됐던 라이브, 버투, 프로. 영상이 중간에 잘려가지고 몇 분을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이겼는데 <laughs> 한 10분, 한 15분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